국방예산의 삼분의 이를 차지하는 것이 전력운영비인데요. 내년도 전력운영비는 올해보다 오 점 칠 퍼센트 오른 삼십일조 삼천이백삼십팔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우리 군 전력을 유지하는 것이 보다 원활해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공기청정기와 신형 전투복 보급 등 장병 복지 개선에도 많은 예산이 투입됩니다. 문현구 기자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쓰일 전력 운영비는 올해 이십구조 원 규모에서 일조 칠천억 원가량 늘어난 삼십일조 삼천이백삼십팔억 원으로 편성됐습니다. 전체 국방예산의 육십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군사력 운용에 사용되는 전력 운영비에는 군 구조 정예화, 교육훈련 강화, 장병 근무 여건 개선, 복지 향상 등에 필요한 소요를 집중적으로 반영했습니다. 먼저 국방개혁 이 점 영 추진으로 상비병력 감축과 병 복무 기간 단축 등에 따른 군 구조 정예화를 위해 비전투 분야의 민간 인력 충원에 나섭니다. 당장 내년에 군무원 사천칠백삼십육 명이 증원되고 예산도 천백이십팔억 원이 쓰입니다. 과학화 훈련을 소대 단위에서도 할 수 있도록 소대급 마일즈 장비 도입에 구십삼억 원 등 과학화 훈련 과정에도 백십오억 원이 들어갑니다. 또 신형 전투복 보급과 공기청정기 설치 등 장병 복지 개선을 위한 예산도 마련됐습니다. 신축성과 통기성이 강화된 신형 전투복을 모든 장병에게 신규 보급하기 위해 사백칠십사억 원을 확정했고, 장병 건강을 지키고자 병영 생활관 등의 공기청정기 육만 육천 대를 설치하는 데 삼백육십칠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여기에 세탁기 팔천오백여 대가 추가 보급되고 장병 기본 급식비 단가도 올렸습니다. 제초, 청소, 제설 등 병사들이 하던 고된 임무들은 이제 민간에 맡깁니다. 첨단 기술을 활용해 재래식 전력을 스마트군으로 전환하는 노력도 계속됩니다. 전투 피복과 전투 장비 등의 첨단 소재와 최신 기술을 접목한 워리어 플랫폼 사업을 향상시키는 것을 비롯해 사이버전 대응 능력도 높이는 등에 쓰일 예산으로 삼백이십칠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아울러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이행의 하나로 진행되는 비무장지대 전사자 유해 발굴과 지뢰 작업 등을 위해 백칠억 원의 예산을 마련했습니다. 국방부는 사전 준비를 통해 편성된 예산을 국방개혁 추진 등에 효율적으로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문현구입니다.